안녕하십니까? 진천군 민원토지과 지적재조사팀입니다. 지금부터 2024년 진천군 지적재조사사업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지적재조사 사업의 홍보 영상을 포함한 사업 개요 및 경계 설정 기준 조정금의 산정, 사업 추진 절차, 토지 소유자 협조사항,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이란 무엇일까? 지적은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등 모든 정보를 기록해 놓은 땅의 주민등록이라 할 수 있으며 국토를 효율적으로 개발 활용하고 토지거래의 기준이 되는 등 국민 생활의 기초자료입니다. 지적정보를 기반으로 100년 전 대나무 줄자를 이용하여 지적도를 만들었고 현재는 위성 측량을 이용한 디지털 지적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 지적도의 문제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100여 년 전 일제강점기 토지 수탈과 세금 징수를 위해 실시한 토지조사 사업 때 낙후된 기술로 조사 작성되어 측량 정보가 부정확할 뿐만 아니라 종이 지적도면의 제작성의 반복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훼손 또는 변형되는 문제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현재 전 국토의 3,700만 필지 중 554만 필지, 약 15%가 지적도와 불일치함에 따라 잘못된 토지 경계로 인해 발생되는 이웃 간의 분쟁으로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있으며 우리 진천군은 전체 16만 5천 필지 중 약 6만 4천 필지로 약 38%가 불부합 토지입니다. 현재 지적 공부에 적용하고 있는 좌표계는 일제강점기의 일본 동경원점을 기준으로 구축한 동경측지계로 국제표준 세계측지계와 비교하면 북서쪽으로 약 365m 편차가 발생됩니다. 이에 따라 이미 세계측지계로 지표상의 공간정보를 표현하는 지형도, 해도 등의 지도와 지적공부의 호환성이 떨어져 정확한 공간정보를 제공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둘째, 현재 지적도는 화면에 보이는 6가지를 포함한 여러 가지의 이유로 지적불부합지가 발생하였습니다. 지적불부합지란 토지 이용 현황과 지적 경계선이 일치하지 않는 토지를 말하며 대표 유형 6가지로는 일필지의 일부가 중복 등록되어 발생되는 중복형, 행정구역 접합지역의 벌어짐이나 인접필지 사이에 공백 부분이 발생되는 공백형, 일단의 토지 경계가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회전하는 형태로 밀리는 편의형, 지적 공부상 경계와 현실 경계가 여러 형태로 다양하게 불일치되는 불규칙형, 일필지의 토지가 형상과 면적은 일치하나 지적 공부의 등록 위치와 전혀 다른 곳에 실제 경계가 위치하는 위치오류형, 등록 당시와 현재의 이용 상황이 다른 사례로서 천재지변 재난재해 등으로 토지 형상이 변동되어 경계가 보존되지 못하고 있는 지형 변동형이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토지 경계와 현실 경계가 일치하지 않아 발생하는 토지 경계 분쟁을 해소하기 위해 우리 군에서는 2012년부터 2030년까지 지적재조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이란 네트워크 RTK를 활용한 필지별 측량을 통해 토지 소유자와 경계협의 절차 등을 거쳐 새로운 지적도 및 토지 대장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 관련 홍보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이 땅은 경계가 맞질 않아서 농사 짓는데 아주 불편했었습니다. 그런데 지적 재조사를 통하여 옆에 땅 주인과 조정하면서 반듯한 땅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물려주신 저희 땅인데 도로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적재조사를 통해서 이 근처의 땅 주인들과 합의해가지고 모두가 도로와 접한 땅이 되어서 집을 짓게 되었어요.
다시 측량을 해보니 우리 집이 남의 땅 위에 지어졌던 거예요. 근데 우리 땅을 떼어주기로 하면서 그 땅도 더 쓸모가 있어지고 나도 내 땅에서 마음 편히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왜 필요한 걸까요? 왜 땅의 주민등록증이라 할 수 있는 지적을 다시 조사해야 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전 국토의 디지털화, 그를 통한 관리와 운용의 첨단화, 효율화, 그리고 정확한 경계선 긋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공위성으로 골목골목까지도 길을 찾아주는 이 시대. 우리가 사용하는 지적도는 100년 전 일제강점기에 평판과 대나무자로 측량해 작성한 종이 지적도라는 사실 믿기십니까? 게다가 그나마 있던 지적도마저 100년간 활용해오면서 전쟁을 거치고 종이의 마모 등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현실 경계와 도면상 경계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로 인해 이웃 간의 경계 분쟁이 많이 발생하고 대한민국 곳곳엔 활용할 수 없는 문제의 땅이 많습니다. 또한 명실상부 IT 강국인 우리나라의 지적도가 100년 전의 종이 지적도라는 건 국가의 위상과도 맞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첨단 인공위성에 의한 지적 재조사 사업으로 오차 없는 정밀 디지털 지적을 구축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지적 재조사 사업으로 우리는 과연 어떤 혜택을 얻게 되는 걸까요? 경계가 분명해져서 분쟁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땅이 쓸모 있어집니다.
도로가 없던 땅이 도로를 접한 유용한 땅으로 들쑥날쑥하던 경계가 반듯해지면서 토지의 이용가치는 높아져 지역 경제는 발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적 재조사 사업은 측량 비용 등 주민의 부담 없이 국가 예산으로 추진되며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의와 합의로 가능해집니다.
그동안 주민들 간에 토지 분쟁이 있었는데 이 사업으로 인해서 정리가 잘 돼서 좋고요. 또 한 가지는 매매를 하려고 해도 토지 경계가 불분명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경계가 확정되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전에는 토지 경계가 들쑥날쑥해서 농사 짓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 이후 토지 경계가 명확해짐에 따라서 농사 짓는 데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위성 항법 장치인 GPS로 길을 찾아주는 내비게이션. 지적 재조사 사업은 내비게이션 오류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공간 정보까지 제공해줌으로써 진정한 스마트 국토 시대를 열어줍니다. 이는 편리함과 함께 각종 재해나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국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지적정보의 디지털화로 전 국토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해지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신뢰성 있는 공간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선진 지적 시스템은 토지 등록 컨설팅, 3D 측량 산업 등 다양한 산업 발전으로 이어지면서 일자리 창출, 측량 산업의 해외 진출과 함께 막대한 경제적 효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땅이 반듯해지고 쓸모 있어집니다. 합리적 조정을 통해 내 땅의 이용 가치가 높아집니다. 정밀 디지털 지적으로 국토가 스마트해집니다. 이렇게 지적 재조사 사업은 행복을 나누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 나누기는 여러분의 무관심 빼기와 응원 더하기로 우리의 삶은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100년 만에 우리의 땅의 역사를 새롭게 다시 쓰는 지적 재조사 사업. 여러분의 참여와 응원을 더해주세요.
2024년 진천군 지적재조사사업지구는 총 2개 지구로 진천벽암2지구, 진천상계 2지구입니다. 자세한 사업지구의 위치 및 세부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진천군 지적재조사사업지구는 총 2개 지구로 진천벽암2지구, 진천상계 2지구입니다. 자세한 사업지구의 위치 및 세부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진천군 지적재조사사업지구는 총 2개 지구로 진천벽암2지구, 진천상계 2지구입니다. 자세한 사업지구의 위치 및 세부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계 설정 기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땅의 토지 이용 현황과 지적 경계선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지적재조사 필지별 측량을 통해 인접 토지와의 경계 조정이 수반될 수 있습니다. 경계 설정 원칙은 첫 번째 현실 경계인 점유현황 지형지물로 경계 설정을 하게 됩니다. 점유현황인 지형지물로 경계 설정 시 토지 소유자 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현재 지적선 기준으로 조정 없이 경계 설정됩니다. 이외에 자세한 경계 설정에 관한 사항은 사업 추진 과정 중 소유자분들과 대면 또는 통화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업 추진 절차 및 주민협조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업지역 확정 단계 추진 중에 있으며 토지 소유자분들의 사업지구 지정 동의서가 총 토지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 징구되는 경우 사업 착수 예정입니다. 이외 다른 참고사항은 화면 확인 바랍니다. 우리 마을에 지적재조사 사업을 하게 된다면 뭐가 달라질까? 첫 번째, 구불구불한 내 땅의 경계를 정방형, 장방형 등 반듯한 직선 경계로 토지를 정형화하여 이용가치를 높입니다. 두 번째, 지적도상 도로가 없던 맹지를 도로를 만들어줌으로써 토지 가치가 향상됩니다. 세 번째, 내 땅에 남의 건축물이 걸리던 문제도 경계 조정을 통하여 건축물 저촉사항을 해소해드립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질의응답입니다. 조정금에 대한 산정 방식은 감정평가액으로 산정합니다. 단 토지 소유자 협의회가 요청한 경우 진천군 지적재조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이 가능합니다. 사업기간 중에는 사업지구 지정 고시 후 사업 완료까지 지적공부 정리와 경계복원 측량이 정지됩니다. 소유권 이전은 가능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지적도상 경계와 현실 경계가 맞지 않는 부분을 정비하는 사업으로 없는 도로를 새로 만드는 사업은 아닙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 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입니다. 지분별 분할 측량이 불가능하며 필지 전체에 대한 경계 측량만 가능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에 의하여 당초 면적보다 면적이 줄어드는 경우 군에서 토지 소유자에게 조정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당초보다 면적이 늘어나는 경우 토지 소유자가 군에 조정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조정금 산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으로 당초 토지 면적이 줄어드는 경우 소관청이 토지 소유자에게 조정금을 지급하고 면적이 늘어나는 경우 토지 소유자는 소관청에 조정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2024년 진천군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